아무리 비싼 수분크림을 발라도 몇 시간만 지나면 피부가 다시 사막처럼 푸석푸석해져요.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만 나옵니다. 이 주름이랑 기미 다 나이 탓이겠죠? 이제는 정말 포기해야 할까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십니다. 그 간절하고 속상한 마음 제가 그 누구보다 잘 압니다. 사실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누구보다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피부 고민이 남일 같지 않고 제 일처럼 마음이 쓰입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의 그 모든 고민을 단돈 천 원 냉장고 속에 있는 이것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비싼 화장품, 부담스러운 시술이 아니라 단돈 천 원짜리 요거트 한 스푼이 고급 보습크림보다 더 오래가는 수분 보호막을 만들고 지긋지긋한 주름과 기미까지 옅어지게 만드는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돈 삼천 원, 단 삼 일 만에 여러분의 냉장고 속 이 평범한 요거트 하나로 피부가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는 놀라운 경험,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본격적인 비법에 앞서 우리 피부가 왜 나이가 드는지 그 진짜 이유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피부 노화의 핵심 열쇠, 지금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피부의 약 칠십 퍼센트는 콜라겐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콜라겐이 마치 우리 피부를 탱탱하고 쫀쫀하게 받쳐주는 든든한 기둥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나이가 들수록 이 콜라겐 기둥이 급격하게 무너져 내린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삼십 대부터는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들고 칠십 대가 되면 이십 대 시절이 절반도 안 되는 수준까지 뚝 떨어지게 됩니다. 기둥이 무너지니 피부가 힘없이 주저앉아 주름이 생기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마음 아픈 사실은 콜라겐의 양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질까지 함께 나빠진다는 점입니다. 낡고 뻣뻣해진 콜라겐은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 한번 늘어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즉, 아무리 좋은 영양 크림을 발라도 피부 속 든든한 기둥인 콜라겐이 무너지면 피부는 계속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어떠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피부도 지금 이런 신호를 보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귀한 콜라겐을 지키고 되살리는 비법은 어디에 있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그 해답은 바로 여러분의 냉장고 속에 숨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피부 속 든든한 기둥 콜라겐을 되살리는 마법의 재료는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를 먹는 게 아니라 얼굴에 바른다고요? 처음 들으면 좀 의아하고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평범한 요거트가 그렇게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요거트 안에 들어있는 젖산 lactic acid 때문입니다. 이 젖산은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아주 부드러운 천연 각질 제거 성분인데요. 우리 피부에 쌓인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면서 피부 깊은 곳까지 콜라겐이 새로 만들어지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젖산을 꾸준히 사용했을 때 피부의 콜라겐 밀도가 평균 삼십삼 퍼센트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비싼 레이저 시술을 받은 후에나 기대할 수 있는 효과와 비슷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요거트 속에 풍부한 유산균과 단백질 덕분입니다. 유산균은 우리 피부에 좋은 균들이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염증이나 붉은 기를 가라앉히고요. 단백질은 피부의 기둥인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아주 좋은 재료가 되어줍니다. 쉽게 말해 젖산이 피부 속 콜라겐 공장을 깨우고 단백질과 유산균은 그 공장에 최고급 재료와 부지런한 일꾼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트 하나로 이 모든 기적이 가능하다니 정말 놀랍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이 요거트의 효과를 수십 배로 끌어올릴 수 있는 황금 조합이 따로 있다는 사실, 과연 무엇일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께 직접 권하고 그 효과를 검증한 피부 회복 황금 삼중 조합, 이 간단한 조합이 여러분의 피부를 어떻게 바꾸는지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이 황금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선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두 큰술, 천연 꿀 반 큰술, 그리고 알로에 soothing 젤 한 큰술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를 깨끗한 유리 그릇에 담고 잘 섞어 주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금속 스푼 대신 나무나 실리콘 스푼을 사용하는 겁니다. 꿀이나 알로에 속이 좋은 성분들이 금속과 닿으면 효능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재료를 모두 넣으셨다면 시계 방향으로 삼십 번 이상 천천히 저어주세요. 충분히 잘 섞였다면 완성된 팩은 냉장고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잠시 넣어두면 좋습니다. 살짝 시원해진 상태로 바르면 피부의 열감을 내려주고 모공을 조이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이제 팩을 바를 시간입니다. 미온수로 얼굴을 깨끗이 세안한 후 수건으로 물기만 살짝 제거해 주세요. 피부가 약간 촉촉한 상태에서 바로 팩을 발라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바르는 순서는 어렵지 않습니다. 눈가, 입가, 이마, 턱선처럼 주름이 쉽게 생기는 부위부터 얇게 펴 바르고 나머지 부위도 골고루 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편안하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해 보세요. 오늘 하루 쌓인 피로를 풀고 마음까지 가라앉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겁니다. 시간이 다 되면 미지근한 물로 아주 부드럽게 문지르지 마시고 손바닥 전체를 사용해서 아기를 다루듯 조심스럽게 마사지하듯 씻어내 주세요. 씻은 뒤에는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 마무리로 평소 사용하시던 보습제를 바르신 후 그 위에 바세린을 쌀알 크기만큼 아주 얇게 덧발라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피부에서 촉촉함과 건강한 윤기가 살아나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조합만으로도 피부가 촉촉하고 윤기가 돌지만 만약 여러분이 기미와 잡티 때문에 특히 고민이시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특별한 레시피가 또 있습니다. 피부의 촉촉함과 탄력을 채우셨다면 이제 거울 속 칙칙한 그림자, 바로 기미와 잡티를 환하게 지워낼 시간입니다. 이런 기미나 잡티를 지우는데 정말 강력한 자연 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레몬입니다. 레몬은 피부에 아주 좋은 비타민씨가 정말 풍부한 과일입니다. 이 비타민씨는 우리 피부 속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이미 진해진 색소는 옅어지도록 돕는 대표적인 천연 미백 성분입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씨를 꾸준히 바르면 색소 침착이 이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까지 줄어든다고 합니다. 여기에 요거트 속 젖산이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면서 레몬의 미백 성분이 피부 깊숙이 더 잘 스며들도록 돕습니다. 경북 경산에 사시는 육십구 세 최윤정 여사님은 광대뼈 기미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병원 시술 비용이 부담스러워 망설이던 중 이 팩을 일주일에 두 번씩 꾸준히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한 달 후 본인도 깜짝 놀랄 만큼 기미색이 연해졌고 딸이 엄마 얼굴이 훨씬 밝아지셨어요 라고 말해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황금 레시피를 만들려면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세 큰술에 신선한 레몬즙 티스푼 한 숟갈을 넣어 고루 섞어주면 됩니다. 중요한 점은 반드시 생레몬을 직접 짜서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팩을 바를 때는 미온수로 세안한 후 물기를 가볍게 닦고 얼굴에 얇고 고르게 펴 발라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기억하실 점은 저녁에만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레몬의 성분은 햇빛과 만나면 피부가 예민해져 오히려 기미가 더 짙어질 수 있거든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내면 됩니다. 자, 이제 세 가지 보물 같은 팩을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것입니다. 이 팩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효과적일까? 이 질문에 대한 완벽한 해답, 그리고 피부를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은 바로 순환과 휴식에 숨어 있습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가장 이상적인 한 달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피부의 촉촉한 보습과 잔주름 개선에 좋은 요거트 꿀 알로에 팩을 사용하세요. 다음 두 번째 주에는 거뭇거뭇한 기미와 잡티 미백 효과를 위한 요거트 레몬 팩으로 바꿔주시고요. 이어서 세 번째 주에는 피부를 시원하게 진정시키고 수분과 생기를 더해주는 요거트 오이 팩, 오이 반 개를 갈아 요거트와 섞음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주에는 팩을 잠시 쉬는 휴식 주간으로 정하고 이때는 수분크림과 바세린만으로 피부를 보듬고 회복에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이렇게 삼 주간의 팩을 번갈아 사용하고 일주일은 쉬는 방식으로 한 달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의 피부가 스스로 건강한 리듬을 찾기 시작하며 놀라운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일주일만 해보고 효과 없으면 그만둬야지 하는 마음으로는 절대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루 십오 분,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충분합니다. 단 그 짧은 시간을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만 하신다면 한 달 뒤 거울 속에서 예전보다 훨씬 밝고 건강하며 생기 넘치는 나를 분명히 만나게 되실 겁니다. 내 피부를 내가 사랑으로 돌본다는 이 루틴, 이제부터는 귀찮은 숙제가 아니라 내 삶이 소중한 일부로 받아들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배우신 이 요거트 팩 루틴은 화려하진 않아도 비싸지 않아도 매일매일 정직하게 피부를 바꿔나가는 작은 기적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거울 앞에 선 자신이 정말 예뻐졌네 하고 미소 짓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